북한 동포들을 살려달라고, 저 우상숭배 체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라고 기도하는 분들, 이 생각에는 여러 가지 열등감, 열패감들, 지난 일들에 대한 상실감들이 스쳐갈 때가 많습니다. 나 같은 것이 아니 뭐 잘난 게 있어야죠. 우리가 대통령도 아니고 장관도 아니고 그 흔한 국회의원도 아니고 더 흔한 국회의원 지망생도 아닌데 우리가 뭐라고 말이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심지어 행하게 하시냐 말입니다. 열등감들, 열패감들, 그리고 이루어지지 않고 있을 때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이 일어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타락하고 부패한 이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이성을 절대화하고 있는 지성주의자들이 있지만, 그러나 이성은 예수 안에서 통제되지 않을 때 죄의 본산이 되곤 하죠. 우리가 이 열등감들, 열패감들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우리는 다시 말씀으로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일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버렸습니다. 나의 겉사람, 나의 자아, 나의 타락하고 부패함 자아는 완전히 못 박혀버렸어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를 통치하여 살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내가 사는 것이 아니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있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머리로 사는 것이 아니라 심장으로 삽니다. 심령 안에 계신 성령에 따라 살며 성령에 따라 행합니다. 그러므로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는 매일 죽습니다. 겉사람은 매일 죽는 거예요. 우리의 자아는 매일같이 죽어나갑니다. 우리는 겉사람과 자아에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걱정, 근심, 염려, 불안, 두려움과 공포를 만들어내는 수많은 컴플렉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이 머리의 것들, 생각, 감정, 기분들에 잡힐 필요도 없습니다. 그건 내가 아니에요. 그건 가짜입니다. 거짓입니다. 우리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있고 이미 예수께서 살고 계세요. 우리 육신 안에 계신 성령의 감동과 그 놀라운 기쁨 가운데 저희들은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잘못된 죄악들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모든 상처와 쓴뿌리라는 부정적인 경험들도 기억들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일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갑니다. 육안으로 보는 상황은 절망이에요. 불가능한 것들입니다. 귀로 듣는 현실들은 폭풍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착한 일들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무슨 북한을 구원하고 해방하겠어요? 어떻게 이 나라 민족에 하나님의 두려워함이 경외하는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은 깜깜한 암흑이고 암전 상태입니다. 마치 물 위를 걷는 베드로처럼 여기는 빠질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그러나 그 예수가 어디 계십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 심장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에, 우리는 더 이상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자들이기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갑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각자에게 주신 부르심과 택하심, 사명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착한 일을 감당케 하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북한의 우상숭배의 진을 먼지처럼 깨버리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연결되어 있는 주사파 권력을 산산이 무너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믿음 안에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말씀에 붙잡혀 있는가? 성령님 안에 있는가? 너희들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제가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향한 부르심과 택하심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북한의 우상숭배의 진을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그와 연결되어 있는 주사파 권력들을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북한 땅에 성전이 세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며 학교와 병원을 세우시어 버림받은 자들, 가난하고 지병에 걸려있는 자들을 고치실 것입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저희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그 수중에는 두 날이 가진 칼이로다.
우리 입에는 하나님의 종용이 있으며 그 수중에는 손에는 두 날이 가진 칼이 있습니다. 성령의 검 곧 말씀의 칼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열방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저희 왕들은 사슬로 저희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단대로 저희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 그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모든 성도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저에게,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두 날 가진 칼, 우리의 수중에 두 날 가진 칼을 주셨습니다. 입에는 하나님의 종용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열방에 보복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저희 왕들은 사슬로 저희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 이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는 무너질지어다. 그 연들린 주사파 권력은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주의 말씀으로 이 한반도 가운데 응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이 한반도 가운데 응하여 주옵소서. 선교의 길이 열리게 하시며 예수 다시 오실 길이 예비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입에 하나님의 종용이 머물게 하시며 그 수중에 두 날이 가진 칼이 임할 수 있도록 모든 죄악들, 아직도 남아있는 우리 겉사람의 죄악들, 하나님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는 자들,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사 하나님 저희로 열방에 보수하며 민족들이 벌하며 저희 왕들은 사슬로 저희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사 새하늘 새 땅이 열릴 때 새 예루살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